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아, 이 옆광대가 좀 많이 튀어나오고 그리고 여기 턱이 좀 되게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여기 가만히 있으면 되게 자갈턱이에요.
음,
그래서 좀 인상도 뚱해 보이고 그런다 그래서 이걸 좀 전체적으로 라인을 어떻게 수술로 고쳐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음, 네, 네, 네.
네, 자, 잠깐 볼게요. 고개 살짝 들고 옆에 다시 고개 좀 들어볼게요. 네, 내리고 지금 우리가 이제 광대 부위를 보면 어, 옆광대가 좀 많이 나오고 사십오 도, 사십오 도 광대도 좀 발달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광대가 있으면 이렇게 넓어도 보이겠지만 윤곽선이 굉장히 울퉁불퉁해 보입니다. 그래서 윤, 광대 축소를 하면 넓이도 좀 줄겠지만, 어, 울퉁불퉁한 윤곽선이 훨씬 좀 부드럽고 매끈해질 거예요. 이제 그런 효과가 있, 있고, 그 다음에 턱끝이 꽤 무턱이 심한 편이거든요. 그러면 이게 너무 좀 짧아 보이고 빈약해 보이니까, 어, 그리고 턱끝이 뒤로 들어가면 입도 좀 더 나와 보여요. 그래서 턱끝 전진술을 해서, 어, 너무 짧아 보이는 턱도 좀 교정하고, 어, 그러면 입 나온 느낌도 훨씬 좋아 보일 겁니다. 그리고 사각턱을 얘기하면 사실 귀 밑에 있는 사각턱 자체는 엄청 심한 건 아니에요. 거기가 넓은 건 아닌데 이게 앞으로 오면서 그러니까 입술꼬리 근처에 그러니까 체부라고 하거든요. 이 몸 쪽에 거기가 굉장히 넓어요. 근데 그 부분이 줄어야 효과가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은 단순히 사각턱 수술만 하면 사실은 효과가 좀 별로 없고요. 그러니까 턱끝 사각턱을 같이 줄여야 이제 얼굴 중간 부분을 좀 줄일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러면 전체적으로 훨씬 좀 갸름하고 세련된 느낌이 어, 들 거예요. 대신에 이제 주의해야 될 게 얼굴 중간이 조금 길기 때문에, 어, 너무 갸름하게 밋밋하게 해버리면 자칫 이제 얼굴이 길어 보일 수 있으니까 이제 그게 더 길어지지 않게 너무 과하게 줄이는 거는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걸 수술하면은 어떤 방식으로 수술하는지 어디를 째서 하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지금 자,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사각, 어, 광대뼈 부위인데요. 우리가 여기를 보통 사십오 도 광대라고 얘기하고요. 여기를 옆광대라고 얘기합니다. 자, 근데 이제 광대 부위 딱 보면 이렇게 아치 모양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 광대를 줄이기 위해서는, 어, 저희가 양쪽을 절골을 해야 됩니다. 자, 광대 수술의 원칙이 있습니다. 절골을 한 뒤에 새로운 위치로 옮겨주고, 옮겨준 새로운 위치에 단단하게 고정을 해주는 게 이제 광대 수술의 원칙이거든요. 그래서 뼈를 움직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양쪽 절골이 필요한 거고요. 음, 그리고 새로운 위치에 옮겨주고 양쪽을 다 고정을 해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앞쪽 절골을 하기 위해서는 어, 입 안으로 절, 그 절개를 해요. 그러니까 밖으로 보이진 않겠죠. 입안 절개니까. 그리고 이 아치의 뒤쪽을 이제 절골 하기 위해서는 이제 구렛나루 근처에, 우리 보통 보면은 귀 앞에 구렛나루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 근처에 이렇게 한 일 센티미터 정도로 그 절개를 하거든요. 예, 그러면 뭐 이후에는 크게 어, 흉 자체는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입 안에 대부분 절개하고 귀 앞에 구렛나루에 한 일 센티미터 절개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거예요.
그러면은 멍 이런 거 좀 어느 정도 드는지.
수술 후에 멍은요, 아, 사실은 뭐 그렇게 심하게 들 수도 있고, 그래, 뭐 다 예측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대부분은 막 그렇게 심하게 들진 않거든요. 근데 이제 멍이 들어도 우리가 보통 한 이, 삼 주에 걸쳐서 이렇게 옅어지면서 그 중력 방향으로 내려오면서 없어져요. 그러니까 뭐 붓기나 멍은 그건 뭐 백 퍼센트 없어지는 거니까.
그러면 여기 절개 근처가 붓고 멍이 드는 거예요, 이쪽만?
아, 그게 이제 광대는 조금 얘기가 달라요. 아, 여기도 물론 붓겠지만 사실 여기가 이렇게 붓는다는 느낌보다는 이게 붓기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서요. 광대 수술만 해도 여기 볼 쪽이 이렇게 좀 부을 수 있어요. 사람들 처음에는 아, 이거 볼처짐인가? 이러는데 그게 아니고, 어, 여기가 붓지만 이제 붓기가 이렇게 내려와서, 어, 여기가 좀 더 붓는 게 눈에 띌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게 뼈를 자르는 수술이니까 네. 입원을 네. 해야 되나요?
광대 축소 수술만으로는 꼭 입원할 필요는 없어요. 우리가 보통 수술 시간이 한 1시간, 뭐 한 시간 반 요 내외인데, 전신마취를 물론 하죠. 어, 하고 나서 뭐 보통 오전에 수술하면 이제 충분히 좀 회복한 다음에 이제 오후 늦게 보통은 집에 갑니다. 물론 저희가 사각턱 수술을 같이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경우는 이제 하루 정도 입원해서 지켜보죠.
수술 받고 나서 네. 사후 관리 같은 것도 혹시 따로 있나요?
일단은 수술 부위가 부딪히거나 이런 외상을 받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하죠. 뭐 그건 당연하고요. 그 다음에 광대 수술하고 우리가 뼈를 새로운 위치에다가 고정을 해줬잖아요. 물론 우리가 단단하게 고정을 해줬지만 우리가 움직이고 씹고 이 근육을 우-, 움직이게 되는데, 어, 근육의 힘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세요. 우리가 고정해 놓은 것 이상으로 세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입을 크게 벌리거나 너무 꽉 깨물거나 뭐 이런 것들은 그래도 한 삼, 사 주 정도는 주의해야 됩니다. 나중에는 다 벌리고 이런 걸 하는데, 어, 그때 너무 심하게 움직이고 이러면 고정해 놓은 게, 어, 좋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입을 크게 벌리고 꽉 깨물고 이런 거는 주의하시는 게 좋아요.
그냥 보통 평범하게 일상생활 하려면은 삼, 사 주가 걸리는 거, 입 크게 벌리고 이러려면.
네, 그 뭐 일상생활은 뭐 다 하시고 먹는 것도 적당히 먹죠. 하지만 예를 들면 고기가 먹고 싶다, 막 질긴 걸 씹고 싶다, 잘 안 될 거예요. 그리고 해서도 안 돼, 좋지 않고, 네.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삼, 사 주 뒤에 조금씩 조금씩. 그렇게 운동 안 하다가 삼, 사 주 뒤에 갑자기 하려고 그래도 잘 안 되겠죠. 그러니까 조금 무리해서 막 하려고 하지 말고 그 뒤로부터는 조금 편하게 해도 상관없어요.
그러면 음식은 처음에 죽 먹다가 네. 어느 정도 지나야 이제 보통 밥을 먹을 수 있나요?
하루 이틀 정도는 어, 씹는 거는 좀 힘들죠. 입안에 상처도 있고, 그래서 미음이나 뭐 간단한 죽 같은 걸로 너무 씹지 않는 걸로 하고요. 한 삼, 사 일 지나면 뭐 밥이나 이런 거 조금씩 먹고요. 아까 얘기했지만 고기 먹고 싶은데 못 먹잖아요. 그렇죠? 잘게 잘라서 네, 그렇게 해서 먹을 수 있는 정도로 하시면 돼요. 잘 먹어야 됩니다. 수술하고. 어, 어, 어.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이게 어쨌든 째는 거니까 네. 통증이 어느 정도일지.
통증. 어, 사실 근데 째는 거보다 괜히 뼈를 건드리면 엄청 아플 것 같지 않아요? 뭐 뼈를 뭐 깎는 고통 뭐 이러면서, 그쵸? 네, 근데 일단 통증은 거의 없어요. 여기 심하지 않습니다. 어, 그럼 아, 어떻게 뼈를 건드리는데 안 아플 수가 있냐 그러는데 제가 수술 항상 끝나고 나오면 물어보거든요. 아프세요? 그러면 아, 안 아프다고 해요. 생각보다 별로 안 아플 거고요. 수술하고 많이 아프다 그러면 혹시 다른 문제가 없는지 이제 살펴볼 정도니까, 네, 수술 이후, 이후에 통증이 심하게 있다? 아, 그건 일반적이지 않아요.
의외는 저 엄청 아플 줄 알았거든요.
대부분은 그렇게 아프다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광대 수술을 제가 막 검색하다 보니까 그 볼처짐에 대한 얘기가 되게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광대 이거 수술하고 나서 혹시 볼처짐 생기지 않을까 또 네. 걱정이 되는데 네. 네. 제가 생길지 안 생길지 혹시 알 수 있을까요?
자, 우리가 뭐 백 퍼센트 예상할 수는 없는데, 어, 사람들이 광대 축소 수술하고 볼처짐 무조건 생긴다 뭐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이 많죠. 자, 일단 결론은 그렇지 않고요. 어, 자, 그러면 언제 그런 볼처짐이 잘 생기겠냐? 첫째, 살이 너무 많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못 따라가는 경우가 많고요. 두 번째는 너무 과하게 줄인 경우에도 살이 못 따라가는 거예요. 네. 그리고 어, 피부에 탄력이 떨어진 경우, 우리 가끔 뭐 사십 대, 오십 대 분들이 어, 광대 축소 수술을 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어, 저희가 말씀드려요. 무조건 처진다. 그러니 어, 수술 이후에 리프팅을 해서 교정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합니다. 예. 어, 물론 그 볼처짐이 어느 정도 있어도 어, 교정은 가능하죠. 전혀 살이 없었는데 어, 적당히 줄이고 했는데 어, 수술 뒤에 갑자기 확 볼처져 그런 경우는 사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러면 저 정도면은 안 처지려나요?
괜찮을 텐데 약간 지금도 볼살이 있죠. 이게, 어, 무턱이 좀 심하신 분들이 이런 볼살이나 이중턱살이 좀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 정도일 거예요. 네, 그리고 뭐 그쵸. 네, 그러니까 볼처짐이 남들보다 확 리스크가 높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어.
이게 그러면은 아까 이번에 이거를 다 하면 하루 정도 한다고 하셨는데 이게 이제 휴가, 회사를 다니니까 그러면 휴가를 어느 정도 내야 할지.
당김이라고 얘기하죠. 그럼 bandage를 한, 한 일주일 정도 하거든요. 음. 그리고 일주일 뒤에 다 이제 풀르죠. 어, 그게 뭐 필수는 아니지만 뭐 한 보통은 오 일 정도 휴가 내고 주말 뭐 하루 이틀 붙여서 뭐 일주일 쉬고 가시는 경우가 제일 많, 많고요. 네. 뭐 이 주 쉬고 이러면 좋겠지만 뭐 직장인들이 사실 그러기 쉽지 않으니까 그래도 일주일 정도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여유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네.
제가 질문이 좀 많아요. 네. <laughs> 근데 이게 좀 제 생각에는 뼈를 깎고 이래가 좀 큰 수술이라고 느껴지거든요. 네. 그래서 혹시 이런 수술했을 때 예상할 수 있는 부작용들 있잖아요. 볼처짐 말고 또 뭐가 있을지.
어, 뭐 물론 일반적인 우리 수술하면서 생길 수 있는 뭐 출혈이나 감염, 염증 이런 거 뭐 있을 수 있죠. 흔치는 않습니다. 그래도 항상 이제 저희가 이제 주의를 해야 되는 거고요. 음, 특히 이제 광대 수술의 특정에서 저희가 더 주의하는 게 이제 부정유합, 불유합. 그러니까 뼈를 갖다가 잘 고정을 했는데 어, 잘 고정이 되지 않고 이제 떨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거 이제 저희가 이제 가장 신경을 씁니다. 그래서 특히 절골하고 제 위치에 안전하게 튼튼하게 고정하는 거 신경 쓰고요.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고정을 해도 어, 우리가 움직이면서 근육이 계속 세게 잡아당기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게 조금씩 벌어지거나 변화가 있을 수 있거든요. 음, 어느 정도까지 벌어지는 거는 전혀 문제가 안 되고요. 이게 벌어져서 어, 안정성이 없어지거나 움직이면 문제가 되거든요. 그거를 저희가 수술 이후에 한두 달 정도는 좀 주의 깊게 관찰을 합니다. 그래서 어, 사진도 엑스레이도 찍어보고 어, 진찰도 하고 이래서 어, 그 주의, 그 저희가 이제 관찰을 하고 한두 달 정도 뒤까지 크게 없고 잘 붙어 있고 문제가 없으면요. 그 뒤로는 대부분 괜찮아요. 그래서 초반에 우리가 그냥 서로 방치하지 않고 어쨌든 면밀하게 어, 경과 관찰하는 게 중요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비염이 조금 심한데요. 수술 네. 후에 이제 또 코가 나오고 이럴 때 네. 코를 풀어도 되는지 언제부터 풀 수 있는지 궁금해요.
아.
자, 일단은 코 푸는 거는요, 그래도 굉장히 주의해야 됩니다. 이게 저희가 광대하고 입, 코 이런 부위가 다 통해 있어요. 그래서 광대 수술하면 뭐 수술한 부위에서 피가 조금 흘러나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코로 흘러나오기도 하고 입으로 좀 나오기도 하고 뭐 그건 뭐 정상적으로 그럴 수 있는데, 자, 반대로 코를 푼다고 우리가 압력을 쌔 하면은 그 광대 수술한 부위에 굉장히 자극을 주는 거기 때문에 어, 코를 그렇게 풀고 하는 거는 저희가 절대 어, 하지 말라고 주의를 줍니다. 네, 그래서 광대 수술하고 입을 크게 벌리고 꽉 깨물거나 코를 세게 풀거나 이런 것들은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거는. 네.
그러면은 잘 때도 그냥 계속 똑바로만 누워서 자야 돼요? 언제까지?
가능하면 이제 그렇게 하라는 이유가 어, 저희가 이제 부기나 이런 것들이 좀 빨리 빠지라고 하는 건데, 누워서도 약간 상체를 세우면 이제 조금 부기 빠지는데 도움은 돼요. 그래서 어, 상체를 조금 세워서 잘 수 있는 정도는 좋고요. 네. 계속 뭐 앉아서 있거나 그러기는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조금은 어, 평소에도 계속 누워 있다기보다는 좀 앉아 있거나 돌아다니거나 누워 있을 때는 좀 상체 세우거나 이렇게 해주시면 붓기 빠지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제가 이게 막 광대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막 찾아보다가 네. 어떤 사람들이 광대 마사지가 있대요.
네.
어떤 유튜버가. 그래서 막, 막 이런 데 마사지하고 머리도 마사지하고 이렇게 하, 했더니 막 줄어들었다.
네네네.
뭐 댓글에도 막 진짜 사이즈 좀 줄었다. 막 이런 사람도 있는데 제가 해봤거든요.
네네. 네.
근데 좀 아프더라고요. 근데 이게 지금 이게, 이게 뼈인데 이게 효과가.
자, 뼈가 작아지지는 않겠죠?
있을까요? 네.
네, 그러니까 뼈가 줄어드는 효과보다 살이 조금 줄어드는 효과가 있을 수는 있겠죠. 근데 이게 간혹 보면요, 예, 어, 굉장히 너무 저기 그 일정한 부분에 특정 부분을 자극을 줘서 어, 좀 문제가 돼서 병원에 오는 경우가 오히려 있으니, 아, 적당히 하는 것까지는 상관이 없는데 너무 과도하게, 예, 그 줄이려고 자극하는 거는 절대 좋지 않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그런다고 해서 뼈 자체가 줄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안 하는 걸로 <laughs> 하겠습니다.
네, 주의하시고. <laughs> 네.